와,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찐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의 아웃도어 활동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저는 강아지를 키워요. 귀여운 강아지. 그래서 산책을 매일매일 시켜줘야 하거든요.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즐겨하는 외부 활동을 함께 밀착 동행해보려고 합니다. 나가기 전에 간단하게 준비하고 바로 나가볼게요. 우선은 머리를 고정해줄게요. 저는 평소에 메이크업 하는 거를 별로 즐기지 않아요. 일이 있거나 약속이 있거나 하면은 메이크업을 하는 편인데, 집 앞에 잠깐 나가거나 산책을 하거나 뭐 이런 등산을 하러 갈 때는 풀메를 하고 나가지 않거든요. 저는 사실 그냥 나가고 싶은데 그러기에 자외선이 피부에 적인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다른 거는 하나도 바르지 않고 저는 선크림은 꼭 챙겨서 바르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선크림을 추천해드릴게요. 바로바로 요 비플레인의 녹두 쿨링 수분 선크림이거든요. 제가 요 선크림이 정말 좋다고 느꼈던 게, 저는 선크림 발랐을 때 백탁현상? No. 두껍게 발린다? No. 화장할 때 베이스가 밀린다? No. 요 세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은데, 바로 이 선크림은 저의 그 세 가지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선크림입니다. 보시면 선크림은 음, 이렇게 S자 정도 그려줘요. 너무 적게 바르면 효과가 없잖아요. 한 이 정도로 해서 코는 살짝 이렇게. 근데 지금 되게 느끼는 게 이 제형이 엄청 수분감이 가득해요. 선크림의 어떤 텁텁한 느낌이 아니고, 보시면은 우리 선크림 바르면 여기 하얘지는 거 알죠? 백탁 현상으로 막 텁텁하고 무거운 제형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얼굴에 바르는데 그냥 수분크림 바르는 딱 그런 제형이거든요. 수분크림 제형. 끝! 다 발랐어요. 이 선크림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얼굴에 이렇게 올리자마자 바로 화해지면서 엄청 시원해요. 바르자마자 마이너스 십 점 오 도 쿨링감이 피부에 느껴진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 비플레인 선크림에 들어있는 아이스 녹두 성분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그 성분이 얼굴에 바르자마자 시원하고 촉촉한 느낌으로 피부의 온도를 바로 냉각시켜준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바르고 난 다음에 얼굴이 되게 지금 뭔가 화한 느낌? 화하면서 엄청 시원해요. 얼굴에 얼음을 얹어놔서 얼음 마사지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두 번째, 중요한 게 선크림 고를 때 여러분 선크림 이렇게 발라놓으면 백탁 현상을 넘어서서 엄청 기름진 그런 선크림 있잖아요. 막 밀리고 막 이런 선크림도 있는데, 이 비플레인 선크림은 보시면 이렇게 수분크림을 발라놓은 느낌으로 수분감이 넘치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딱 보시기에도 광이 기름지거나 뭉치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코에 끼거나 하는 그런 선크림이 하나도 없고 촉촉하고 가벼운 제형으로 이렇게 산뜻하게 흡수가 됐어요. 전혀 끈적거리는 게 지금 하나도 없죠. 여러분, 선크림만 발랐는데 제 얼굴에 광 보이시죠? 그래서 이 선크림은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쿨링감, 산뜻한 제형, 빠른 흡수, 이 세 가지 조건만으로 저는 이 선크림을 요즘 매일매일 외출할 때마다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이 있다면 저는 나가기 전에 이렇게 바디에도 조금 선크림을 많이 바르고 나가는 편이에요. 저는 살 타는 게 그렇게 싫어요. 팔도 지금 엄청 촉촉하고 끈적임 하나도 없이 샥 시원해졌어요. 이로써 저의 지금 아웃도어 준비가 완벽히 끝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선크림만 바르고 이제 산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자구! 이렇게 산책을 나왔습니다. 여기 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랜만에 등산을 하는데 너무너무 힘듭니다. 숨이 차올라. 호. 근데 산은 또 이 산 내음이 너무 좋아요. 가보자구. 가자. 안 돼, 풀 뜯지 마. 아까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뻐꾸기 소리 너무 좋다. 오케이. 제가 지금 두 번째 바르는 건데 발랐던 거에 덧발라도 전혀 밀리거나 끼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이 촉촉하고 수분크림 바른 것처럼 가볍게 흡수가 됩니다. 아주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요. 처음 발랐던 거랑 똑같이 흡수가 된 거 보이시죠? 피부 온도를 즉각적으로 내려주는 선크림은 이 비플레인 녹두 선크림이 저도 처음인데 여러분들도 올 여름 이 비플레인 녹두 쿨링 수분 선크림으로 피부 온도 내리고 자외선도 차단해서 타지 않는 쾌적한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가자, 몽실이. 와, 가자, 가자. 우와.
지금 구매하시면 원 플러스 원 혜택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